불행한 노후를 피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네 가지. 든든하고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는 경제적 능력이 무엇보다 가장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 행복한 노후를 다 만들 수는 없습니다. 나이 들수록 왠지 모르게 자꾸 위축되고 외롭고 허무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돈을 쌓아놓고도 불행해집니다. 오늘은 불행한 노후를 피하기 위한 네 가지 능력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네 가지 능력만 있다면 쓸쓸하고 힘든 노후 생활은 날려버릴 수 있죠. 첫 번째, 욕심 부리지 않는 능력. 헛된 욕망이 커지면 커질수록 행복은 멀어집니다. 특히나 나이 들어서 부리는 노욕은 사람을 추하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욕심은 늘 경계하지 않으면 언제라도 나타나 우리 자신까지 깜빡 속게 만듭니다. 우리 주변 늦은 나이에 욕심을 부리다 금융사기에 휘말려 평생 모은 재산 털려 패가망신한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관리해야 할 노후자금을 갖고서 욕망에 눈이 멀어 대박을 노리다가 쪽박을 찬 신세가 된 거죠. 사기꾼들의 말에 의하면 사기치기는 그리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이번에 큰 돈 벌어 자식에게도 나눠주고 평생 편하게 살아보라는 욕망을 살살 부추기면 의심을 걷어내고 돈은 알아서 가져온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사기꾼에게 당했다고 억울함을 호소하지만 좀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사기를 당한 것이 아니라 자기 욕망에 자기가 속아 넘어간 겁니다. 요즘도 오십, 육십 대를 타깃으로 하는 다단계를 비롯해서 온갖 신종 사기단들이 기승을 부린다고 하죠. 이 말을 뒤집어 보면 우리 세대가 욕망에 너무도 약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만들고 지키기 위해서는 내 욕심을 자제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그 욕심에 속지 않을 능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혼자 노는 능력. 혼자 있는 시간이 무료하고 지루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혼자서도 재밌게 놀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거죠. 늘 곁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불러주면 고맙고 사람 가리지 않고 여기저기 쫓아다닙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행복감을 느끼면 다행이지만 문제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싫으나 좋으나 어떤 사람과도 그냥 참고 지내게 됩니다. 게다가 주도권은 하나도 없고 늘 따라다니기 마련이죠. 그래도 혼자 덩그러니 있는 것보다 낫다 라는 생각으로 사람들을 붙잡습니다. 인생 다 살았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지만 요즘 기대 수명을 따져보면 아직 대부분 삼, 사십 년을 더 살 수 있는 나이입니다. 이 기간은 오늘 태어난 아기가 부모가 되고도 남는 시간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아이는 태어나서 많은 걸 배우고 어른이 되어가죠. 시간을 보내는 것과 관련해서 선배 은퇴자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평생 즐길 취미를 하나 만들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있으면 무료해지고 지루하고 아침에 눈 뜨는 것이 고통이라 하죠. 행복한 노후를 만들기 위해서는 혼자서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아주 재밌게 놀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 놀 때도 더 잘 놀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결핍감을 이겨내는 능력. 노년이 되어 인생이 초라해졌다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만나도 한눈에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명함도 없고 양복깃에 달았던 그 자랑스러운 회사 배지도 없습니다. 체력은 떨어지고 몸은 꾸부정해졌으며 돈벌이는 시원치 않고 또 입고 다니는 옷도 한창 때와 비교하면 초라하기 짝이 없죠. 자식들이라고 해봐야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지 어쩌다 한번 연락하거나 명절 때나 얼굴을 드미는 게 전부입니다. 모든 게 한창 때와 비교하면 너무도 부족한 게 천지입니다. 사랑도 부족하고 관심도 부족하고 자긍심도 부족하고 버는 돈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결핍감에 자꾸 스스로가 쪼그라들고 괜히 혼자서 궁색하게 느껴져 밖에 나가기도 싫어서 집에만 틀어박혀 티비만 하루 종일 보며 지내게 됩니다. 이 모든 결핍감과 외로움을 이겨내고 충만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루할 틈 없이 보낼 수 있는 고독력을 최고치로 끌어올려 놓아야 합니다. 그 고독력을 늘리는 시작은 운동을 해서 몸에 근육을 붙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마음에는 고독력, 몸에는 근육이 함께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인생이 초라해졌다고 느껴지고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 찼다면 운동에서 몸부터 다듬어야 합니다. 그것이 고독력을 높이는 첫 번째 발걸음이기 때문이죠. 네 번째, 밥을 잘 챙겨 먹는 능력. 혼밥은 혼자 사는 사람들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또 반대로 아주 독립적인 사람을 나타낼 때도 쓰이죠. 일 인 가구가 늘어나 전체 가구 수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이런 추세는 계속될 거라는 전망이 없더라도 배우자가 한날 한시에 떠나지 않는 한 언젠가는 혼자 살아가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것도 좋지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듯 혼자 밥 잘 차려 먹고 혼자 여행 갈 수 있고 혼자 극장 가서 영화도 보고 가끔은 혼자 가볍게 한잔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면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니 배우자를 곁에만 붙잡아 두려는 것은 혼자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하지 못하도록 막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특히 남자는 나이 들수록 요리를 배워야 합니다. 집 밖에만 나가면 사 먹을 곳이 천지에 널렸고 편의점에는 도시락도 있고 사다가 물만 붓고 끓이면 되는 제품도 넘쳐나지만 반제품이든 완제품이든 사서 먹는 음식들은 소금과 설탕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 계속 이것들로 끼니를 때우는 것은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뿐만 아니라 요리해서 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잘 살아가려면 꼭 갖추어야 할 능력이 이 네 가지뿐은 아니지만 이것들만 잘 갖추고 살아도 우리들의 노후 사전의 불행은 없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후에는 불행은 사라지고 행복만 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노년이 되어서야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이것. 노년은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예전에는 나이 먹으면 노년의 경륜과 지혜가 필요했지만 요즘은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타자만 치면 얻고자 하는 지식과 지혜를 모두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되었기 때문에 나이 먹으면 뒷방 구석으로 밀려나는 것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노년은 정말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 아름다움의 가치를 재발견해서 나이 먹은 사람들이 서로 격려하면서 자신 있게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 좋은 환경이 그냥 만들어진 줄 알지만 우리 노년 선배님들과 또 저희 베이비 붐 세대들이 눈물과 땀으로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이죠. 부의 불균형 문제는 있지만 경제면 경제, 국방이면 국방, 영어나 케이팝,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선두 국가가 됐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실버 세대들은 아름답고 귀한 존재입니다. 저녁 노을이 떠오르는 아침 하늘보다 더 아름답고 봄꽃보다 가을 단풍이 더 아름답듯이 우리 노년의 삶이 훨씬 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노래 가사 중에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 말처럼 우리 노년의 삶은 아름답고 맛깔스럽게 익어가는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가진 것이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세대는 하나같이 아름다운 삶이었습니다. 성공했던지 아니면 실패했던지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모두의 삶은 아름다운 것이고 똑같이 존중받아야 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우리들의 삶을 이해해주지 못해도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스스로 깨달아주면 되죠. 서로 존중하면서 남은 세월을 아름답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노년은 그 어느 누구도 대신해주지 않는 소중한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챙겨야 하죠. 산이 좋으면 산에 올라가 소리도 한번 팍 질러보고 또 물이 좋으면 강가에 가서 낚시도 해보고 책을 좋아한다면은 그냥 하루 종일 책을 읽고 또 글도 써보고 또 여행을 좋아하면은 여행을 한번 즐겨보는 생활을 우리는 충분히 할 자격이 있고 충분히 해도 되는 노년의 삶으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노년은 모두가 고생을 했고 열심히 노력을 했기에 스스로 보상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자식들을 아무리 잘 키웠다 하더라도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그냥 자식들보다는 가까이 있는, 오히려 나를 알아주는 친구 한 명이 더 소중합니다. 그런 친구가 있다면 내 속내를 모두 털어놓고 즐겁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화려하고 화사했던 젊음을 잃었다고 우리가 한탄하지 말고 노년을 아름답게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나이가 젊고 생각이 젊을수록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삶이 최고라고 여기지만 나이가 들고 지혜가 자랄수록 정신적인 삶을 최고로 여긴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나이 먹어서 물론 육체적으로는 더 노쇠했다 하더라도 마음의 지혜는 젊은 시절보다 훨씬 많이 가지고 있기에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이끌고 갈 수 있나 하는 지혜를 찾아가면서 우리 나름대로 멋진 노후를 살아가면 됩니다. 플라톤은 밝고 행복한 성격을 가진 사람은 나이의 압박을 거의 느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밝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또 아름다운 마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노년을 훨씬 더 행복한 장으로 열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더 아름답고 향기가 그윽하기 때문이죠. 런던 대학교 교수 캐서린 하킴은 나이가 들어도 매력이 넘치고 멋쟁이가 되는 세 가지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 마음의 여유는 젊었을 때보다 노년의 삶에서 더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보다 더 큰 경쟁력을 가질 수 있죠. 두 번째는 품격을 지키는 것. 하고 싶은 말을 참고 사소한 횡단보도, 교통질서 같은 것도 잘 지키는 품격을 갖추며 살아야 합니다. 나이를 먹으면서도 음식도 적당히 먹고 몸가짐을 흐트리지 않아야 멋진 매력 있는 노인이 될 수가 있죠. 세 번째는 하루를 만끽하는 것. 우리는 과거를 자랑하지 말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오늘 주어진 삶을 족하게 여기고 즐기면 우리는 훨씬 더 멋있는 노년 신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년은 멋지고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인생 중에 마음을 비우며 살아가기에 가장 좋은 나이기 때문이죠. 담담한 마음으로 삶의 여백을 마음에 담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기와 질투가 있었던 그 자리에 사랑과 너그러움을 채울 수 있어서 좋죠. 우리는 있는 그대로 먹고 또 있는 대로 입어도 내 몸에 거리낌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젊어서는 누가 명품백을 가졌는지, 누가 명품 옷을 입었는지 남들을 부러워했지만 요즘은 가지고 있는 옷을 깨끗하게만 해서 입고 다니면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마음도 흔들리지 않아서 오히려 행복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빈 마음을 여백으로 채우고 담담하게 살아갈 수 있어서 너무나 좋죠. 아름답게 늙어가는 사람은 멋있기도 하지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우리들은 삼십 년은 부모의 뜻에 살았고 또 삼십 년은 자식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년은 아름다운 여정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죽기 전까지는 반드시 갖고 가야 할 세 가지. 우리가 충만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죽기 전까지 반드시 갖고 가야 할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각자 모두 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들이 머리에 떠오르시겠지만 돈은 당연히 기본이니까 빼고 생각해보자면 대표적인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설계 전문가들이 정한 죽는 날까지 꼭 가지고 가야 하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운동하는 습관입니다. 젊었을 때도 운동이 중요하지만 특히 나이 들어서는 운동이 생활의 중심축을 이루는 핵심 생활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바쁜 와중에서도 운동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더 부지런히 생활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하지만 운동을 전혀 하지 않으면 운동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식습관, 수면 시간, 취미 생활, 자기개발 등 모든 삶의 영역에서 게으르고 나태한 생활을 합니다. 삶의 균형이 무너진 채 살아가며 제일 중요한 것을 안 하니까 당연히 다른 것들이야 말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동을 안 하거나 부족한 사람은 만병의 시작을 알리는 당뇨병, 발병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지고 심장질환, 암, 그리고 치매에 걸릴 위험이 증가하면서 결국 병원비를 일 점 칠 배나 더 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늦어도 중년에 들어서면 건강의 중요성을 알고 운동을 모두 할 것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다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한국의 경우 운동이 부족한 성인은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성인 인구 세 명 중 한 명은 운동 부족이라는 것이죠. 그래도 남성의 경우는 좀 낫습니다. 운동이 부족한 성인 남성은 이십구 점 오 퍼센트였지만 여성은 무려 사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여성 두 명 중 한 명은 운동 부족 상태인 겁니다. 인생 후반전에 들어서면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건지 생각들이 많아집니다. 이걸 해야 할까, 저걸 먼저 해야 할까, 마음이 혼란스러워지기까지 하죠. 그럴 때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운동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은 생활의 중심축을 이루는 핵심 생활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책 읽는 습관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 책 많이 읽으라고 귀가 따갑도록 아주 많이 들었지만 나이 들어서도 책 읽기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영국의 유명 대학 인지신경심리학과 연구팀은 독서, 산책, 음악 감상 등이 가진 스트레스 해소 효과를 연구했는데 그중 독서가 스트레스를 육십팔 퍼센트나 감소시켜서 가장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책 읽기는 가벼운 우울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우울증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책 안 읽기로 아주 세계에서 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매일 책 읽기를 실천하는 사람의 경우 영국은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아일랜드는 삼십일 퍼센트, 독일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에 달했지만 한국은 겨우 팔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평균인 이십 점 이 퍼센트에도 한참 못 미치는 수준으로 성인 사십팔 퍼센트가 일 년 동안 책을 한 권도 안 읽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인 사십팔 퍼센트면 무려 반에 가까울 정도인데 이만큼이나 책을 안 읽는다고 합니다. 건강상의 이유뿐만 아니라 나이 들어서 책 읽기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들의 지식 체계를 풍성하게 하고 생각하는 법을 길러주며 상대방의 말귀를 잘 알아듣도록 해줍니다. 또한 세상을 볼 수 있는 여러 창을 마음에 내는 것입니다. 점점 다양화되고 빨리 변화하는 세상을 하나의 창으로 보는 것만큼 위험한 일도 없습니다. 즐기면서 하는 독서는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나무 한 그루를 심는 일입니다. 내면의 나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생명력이 넘치는 생태가 형성되면 어지간한 어려움에 꺾이지도 않고 시들지도 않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서 하는 책 읽기는 호흡이 깊은 공부라고 하죠. 일도, 사랑도, 꿈도 마음처럼 이루어지지 않아 괴롭고 힘들다면, 무심하게 흘러가는 시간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진다면, 하루하루 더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다면 하루에 단 삼십 분이라도 진심으로 즐길 수 있는 호흡이 깊은 공부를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험하기입니다. 성장하고 싶다면, 인생을 신명나고 활기차게 살고 싶다면 적극적으로 새로운 경험을 찾아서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경험은 새로운 세계를 몸과 마음으로 만나는 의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해하게 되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자신조차도 미처 알지 못한 자신의 흥미와 관심, 재능과 취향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경험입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경험은 사물과 현상을 여러 각도로 두루두루 살펴볼 수 있는 넓은 시야를 주고 다른 사람의 일과 인생에 대한 공감의 폭을 넓혀줍니다. 또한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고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도 길러주죠. 아무쪼록 새로운 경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호기심을 놓아서는 안 될 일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호기심이 많은 사람은 어린 나이에 똘망똘망하고 빛나는 그 총명한 눈동자를 간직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젊은 몸과 마음을 간직하기 위해서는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독서를 통해서 세상을 보는 여러 창을 마음에 내고 총명한 눈동자를 지닌 호기심으로 경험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참된 인생을 위해 이 세 가지를 죽는 날까지 반드시 가지고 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